여름이 깊어졌습니다. 창가의 바람이 그렇게 말해주는 것 같아요. 지난번 심은 애플민트, 페퍼민트가 많이 자랐습니다. 다시 화분에 옮겨 심을 겁니다. 어떤 아이들은 가거름을 올려서 올여름 저 시원한 에이드에 사용하게 되겠죠. 한 평짜리 작은 안방 베란다입니다. 어느덧 저렇게나 많은 아이들이 이 작은 공간에 한가득 채워져 있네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들의 집도 마련해주고 핑계 삼아 베란다를 개조해서 베란다 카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오랜만에 휴무인 남편 찬스 한번 쓰겠습니다. 바닥을 깔고 퉁퉁퉁. 남편의 손이 분주하죠? 퉁퉁퉁.
완성입니다.
제 목소리가 나오네요. 이케아에서 구매한 가성비 좋은 선반을 설치하려 합니다. 다 완성이 됐을까요? 어느새 남편의 등엔 땀이 흥건합니다.
쫙 내려주는 다음에
가장 위태한 애는 작은 아이들부터 자리를 잡아봅니다. 며칠 전 데려온 칼란디아입니다. 꽃이 참 수수하고 예뻐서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자리를 잡습니다.
위하고 색깔을 같이
쿠션, 테이블. 이제 베란다 카페가 완성이 되어가죠. 예쁜 인테리어까지 수고해준 남편에게 감사합니다. 카페에 전등이 빠질 수 없겠죠. 향기가 나는 향초도 넣어주고요. 어머나, 작은 아이가 벌써 자리를 잡았네요. 초상권이 있다나요? 오늘 하루 힘들었던 작은 아이는 이 공간에서 쉼을 얻습니다.
눈이 절로 떠지는 다음날 아침입니다. 햇볕은 따사롭고 창가에 스며드는 따스한 햇볕으로 아이들은 마음껏 햇빛 샤워를 합니다. 자, 저와 함께 구경하실래요? 차 한잔 하실래요? 따뜻한 아메리카노와 햇볕, 그리고 푸르른 아이들이면 충분합니다. 저는 아마 종일 이 공간에 머무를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만의 공간이 있는지요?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 나만의 공간을 마련해 보세요. 이게 뭐라고 참 행복해짐을 느낄 수 있답니다. 끝까지 함께 걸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